여러분, 지금 돈의 미래를 놓고 정말 거대한 전쟁이 아주 조용히 시작됐습니다. 바로 디지털 달러의 패권을 누가 차지하느냐, 이 싸움이거든요. 오늘 이 시간에는요, 이 소리 없는 혁명, 그 한복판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
자, 한번 상상해 보세요. 여러분이 쓰는 디지털 화폐가 우리가 쓰는 현금처럼 가치가 안정적이라면 어떨까요? 막 가격이 오르락 내리락 하는 거 말고요. 바로 이 질문, 이게 오늘 우리가 이야기할 스테이블 코인이 풀려낸 핵심 문제입니다. 그러니까 막 가격 널뛰기로 유명했던 다른 코인들하고는요, 이건 뭐 출발선부터가 다른 이야기인 거죠.
자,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시작해 볼까요? 우선 이 새로운 디지털 화폐가 도대체 뭔지 그 기본 개념부터 확실하게 잡고 가야겠죠? 스테이블 코인, 과연 뭘까요?
이걸 보시면 아마 가장 쉽게 이해가 되실 거예요. 비트코인은 뭐랄까 가치가 막 변하는 투자 자산, 그러니까 디지털 금 같은 거고요. 반면에 스테이블 코인은 우리가 물건 살 때 쓰는 안정적인 돈, 말 그대로 디지털 현금인 셈입니다. 애초에 태어난 목적 자체가 완전히 다른 거죠.
조금 더 정확하게 정의를 내려볼까요? 스테이블 코인은요, 미국 달러 같은 다른 자산의 가치를 딱 고정시켜 놓은 암호화폐예요. 이걸 전문 용어로 pegging이라고 하는데요. 그냥 1코인이 항상 1달러의 가치를 갖도록 꽉 묶어놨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러니까 뭐니 뭐니 해도 안정성, 이게 이 코인이 존재하는 가장 큰 이유인 거죠.
물론 처음부터 지금 같았던 건 아니에요. 초반에는요, 코드로만 가치를 유지하는 알고리즘 방식이 야, 이거 진짜 혁명이다 그랬거든요. 그런데 다들 아시는 테라 루나 사태가 터지면서 그 믿음이 그냥 한순간에 와르르 무너져 내렸습니다. 그래서 그 이후에는 시장이 완전히 방향을 틀었어요. 어떻게? 바로 현금이나 미국 국채 같은 진짜 자산을 1대1로 쌓아두고 발행하는 훨씬 안전하고 알기 쉬운 방식으로 말이죠.
자, 이제부터가 오늘 이야기의 하이라이트입니다. 바로 이 시장을 꽉 잡고 있는 두 거인, 테더와 서클의 맞대결인데요. 이 둘의 싸움에 아주 결정적인 변수가 하나 등장합니다.
그게 뭐냐? 바로 미국에서 나온 새로운 스테이블 코인 법안입니다. 일명 지니어스 액트라고 불리는 건데요. 이 법안 하나가 시장의 게임 규칙을 완전히 바꿔버린 겁니다.
이 법의 핵심, 아주 간단하면서도 정말 강력합니다. 첫째, 모든 스테이블 코인은 무조건 1대1로 담보를 갖춰야 한다. 둘째, 그 담보물은 오직 현금 아니면 단기 미국 국채여야만 한다. 딱 이겁니다. 이 두 가지로요, 이제 규제 안으로 들어온 선수와 밖에 있는 선수 사이에 아주 명확한 선이 그어진 거죠. 이건 그냥 규칙이 아니에요. 미국 정부가 우리는 이런 디지털 달러를 밀어줄 거다라고 사실상 도장을 꽝 찍어준 거나 마찬가지입니다.
자, 지금 시장 점유율을 한번 볼까요?
딱 봐도 테더가 58%로 여전히 압도적인 1위죠. 그런데 2등인 서클이 20%로 정말 바짝 추격하고 있습니다. 여기서 진짜 재밌는 건요. 이 숫자가 아니라 이 숫자가 변하는 속도입니다. 이 표를 보시면 그 이유가 확 드러납니다. 먼저 규제 칸을 한번 보세요. 테더는 새로운 미국 법의 바깥에 있어요. 반면에 서클은 법의 안으로 완전히 들어왔죠. 담보자산도 마찬가지예요. 서클은 우리 담보는 현금과 국채입니다 하고 투명하게 다 공개하는데 테더는 늘 진짜 그 돈 다 있냐는 의심이 따라다녔거든요. 바로 이 신뢰의 차이가요. 서클이 불과 1년 만에 점유율을 10%나 뺏어오는 무서운 성장세의 비밀인 겁니다.
자, 그런데요. 이 싸움이 그냥 코인 시장에서 누가 이기냐 이런 얘기가 절대 아닙니다. 이건요. 전 세계 금융 시스템 자체를 뿌리부터 흔들어 버릴 수 있는 정말 어마어마한 이야기로 번지고 있어요.
지금 우리가 해외에 돈 보낼 때 한번 생각해 보세요. 스위프트라는 망을 쓰잖아요. 은행 거치고 또 다른 은행 거치고 이러다 보면 돈 받는데 3일에서 5일씩 걸리고 수수료도 최대 5%나 떼가요. 한마디로 느리고 비싸죠.
그런데 스테이블 코인은 어떨까요? 그냥 내 디지털 지갑에서 상대방 지갑으로 쏴주면 끝입니다. 거의 실시간으로 도착하고요. 수수료는 0.3%? 이 정도 수준으로 뚝 떨어져요. 이 말도 안 되는 효율성. 이게 바로 기존 금융 시스템을 그냥 통째로 위협하고 있는 겁니다.
자, 화면에 보이는 이 숫자 9. 이게 과연 뭘 의미할까요? 이게 바로 지금 스테이블 코인 발행사들이 전통 금융시장에서 얼마나 막강한 플레이어가 됐는지를 보여주는 숫자입니다.
정답은요. 스테이블 코인 발행사들이 전 세계에서 미국 국채를 9번째로 많이 가진 큰 손이라는 뜻입니다. 이게 어느 정도냐면요. 우리나라 대한민국 정부가 가진 것보다도 많아요. 놀랍지 않나요? 이제 이 회사들이 미국 경제를 떠받치는 무시할 수 없는 한 축이 되어버린 겁니다.
자, 그럼 이 엄청난 변화의 흐름 속에서 우리는 어떤 기회를 잡을 수 있을까요? 투자자라면 이 판을 어떻게 읽어야 할지 마지막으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. 핵심은 크게 두 갈래로 나뉩니다. 미국은요, 서클이나 페이팔, JP모건처럼 아예 돈을 찍어내는, 즉 발행하는 쪽에 기회가 있어요. 반면에 한국 같은 경우는 어떨까요? 이미 네이버페이, 카카오페이 같은 강력한 플랫폼이 있잖아요. 그러니까 이 디지털 달러가 실제로 쓰일 결제망, 이쪽을 장악하는데 더 큰 기회가 있다는 거죠.
그리고 이 말이 정말 중요한데요. 미국은 이제 디지털 자산을 그냥 새로운 기술 정도로 보는 게 아닙니다. 금이나 석유처럼 자국의 패권을 지키기 위한 국가 안보 자산으로 보고 있다는 거예요. 아까 말씀드린 그 스테이블 코인 법안도 바로 이런 큰 그림 아래에서 나온 거고요.
자, 이런 큰 그림 안에서 투자 포트폴리오를 한번 짜본다면요. 먼저 규제 안으로 들어온 스테이블 코인 발행사 서클 있겠죠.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 생태계의 기반이 되는 블록체인 이더리움에 대한 레버리지 투자로 비트메인 같은 기업을 볼 수도 있고요. 여기에 디지털 금이자 전략적 자산인 비트코인, 그리고 전통적인 안전자산인 금으로 균형을 맞추는 전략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.
특히 여기서 이더리움은 한 번 더 눈여겨볼 필요가 있어요. 물론 비트코인도 좋죠. 하지만 지금 나와 있는 스테이블 코인, 거의 대부분이 어디 위에서 돌아갈까요? 바로 이더리움 네트워크 위에서 돌아갑니다. 이게 뭘 의미하냐면요. 스테이블 코인 시장이 커지면 커질수록 이더리움 네트워크는 더 바빠지고 그건 곧 이더리움의 가치 상승으로 이어지는 아주 직접적인 수혜 구조를 갖고 있다는 뜻입니다.
보셨다시피 디지털 달러는 이제 미래가 아니라 현실입니다. 이미 우리 바로 곁에 와 있어요. 이제 남은 질문은 단 하나입니다. 기존의 낡은 금융 시스템은 이 거대한 파도에 적응해서 살아남을 것인가? 아니면 완전히 대체되고 역사 속으로 사라질 것인가? 우리는 지금 바로 그 거대한 전환의 한복판에 서 있는 겁니다.